자, 우리 둘기가 기깔나게 인트로 해주겠죠?
내가 왜?
인트로 해주겠지?
내 영상 아닌데?
인트로 해주겠지?
나 뒤에 어머니 있어.
인트로 해주겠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laughs> 왜 이렇게 소심해요? 뭔 일 있어요, 둘기님? 왜 이렇게 소심해요?
아 몰라. 힘들어 죽겠는데 끌고 와가지고 이게 뭐야.
<laughs>
아우.
아, 해준다며요.
돈은 줄 거죠 제대로?
아, 당연하죠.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혼자 있어? 오케이 확인.
오케이, 나중에 1,000원 입금해드릴게요.
빨리 시작합시다.
나갑시다, 경매. 이번 거 주제는 뭐죠?
네, 이번 거 주제는 뭐냐면 바로 최악의 포켓몬의 반란입니다.
그치.
찐따들의 유쾌한 반란?
찐따들의 유쾌한 반란, 약간 그런 느낌. 갑시다. 첫 번째 포켓몬부터 갑시다. 찐따들의 유쾌한 반란 해봅시다.
첫 번째 포켓몬은 바로 이겁니다.
주리비안. 얼마 거실래요, 둘기님?
생긴 걸 보아하니 중국산이네. 안 사.
안 사? 저 한 개요.
두 개요.
<laughs> 안 산다며요.
아니 뭐 뺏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 중국산이 안 산다며. 왜 말이 바뀌어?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오호. 아, 나 그러면 나 3개?
네 개.
아, 너무 많이 갖는 거 아니야? 중국산인데? 6개.
중국산도 좋은 게 있는겨.
6개, 6개.
안 사?
안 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찐따가 얼마나 강해졌을지 볼까요?
오, 이거 좋다는 그런 리액션 하지 말아주세요.
아, 그렇게 좋진 않아. 근데 나쁘진 않아요, 확실히.
다음입니다. 진짜 엄청 유명한 건데 이만큼 쓰레기일 수가 없어요.
치코리타.
뭐죠?
치코리타.
네. <laughs> 치코리타입니다.
찌꺼리! 는?
저런 쓰레기들은 약간 오늘 주제와 잘 맞단 말이야. 쓰레기인데 강하다. 5개.
나 5개 넘었는데. 나 8개 그러면. 오, 15?
나 좀 줘.
자, <laughs> 아, 그냥 못 주지.
16개.
17, 20.
안 사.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받았습니다. 20개.
넣을 만한 가치가 있을까 한번 기대합니다.
기술 좋아? 그것만 알려줘.
기대. 치코리타는 치코리타야.
자, 다음 포켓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얜 세지 않아?
얘 그렇게 안 세. 얘 몸이 약해서 엄청.
아, 어떡하지?
15개?
피카츄?
15개? 그래도 치코리타보단 낫지. 진화를 했잖아, 얘 한번.
16개.
20개?
나도 좀 갖자. 나도 좀 갖자. 어?
아, 계산을 잘해, 계산을 잘해, 너도. 그게 경매야.
21개.
24개.
29.
어우, 30.
안 사.
오케이, 30개.
약간 오늘의 경매의 미래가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얘는 뭐였더라? 볼까요? 오! 얘는 좋았어, 얘는 좋았어. 얘는 좋아, 얘는 좋아. 좋아, 좋아. 얘 뭐 있는지 하나 알려줄까? 얘 뇌격 배우고 있다?
10만 볼트. 번개.
그게 끝이 아니야.
에이. 어?
크로스 썬더도 있다?
시작.
<laughs> 갑시다.
시작.
도구.
자, 다음 도구입니다. 바로 이거거든요.
그리고
먹다 남은 사과. 오, 음식.
남은 음식.
내가 맨날 사과라고 해줘.
5개.
5개 가지세요. 전 도구 안 사.
그럼 한 개 거르지.
전 도구 안 사요, 원래. <laughs>
네,
그거 좀 일찍 말해주던가.
아유, 받으시고 다음. 자, 블라인드입니다.
친화적 생명체 소리 키우시면 돼요.
뭔 소리야, 얘. 뭐야?
기계음인데?
약간 벌레에서 기계? 게노세크트 약간 그런 느낌 아니냐? 저 22개.
아, 진짜 25개.
26개.
35.
36.
그래, 우리 숫자놀이 끝까지 해보자.
<laughs> 가보자, 그래. 야, 소비님이 120 몇 개 걸었거든? 가보자, 한번 우리.
48, 51.
50. 가죠.
난 손해는 아니거든, 솔직히 말해서.
자, 바로 뭐였냐? 바로 이겁니다.
뭐냐?
또! 이거 좋은 거네.
오!
이거 좋은데?
<laughs> 여기 51기야.
야, 최약체 치고는 좋아, 지금 쟤. 기술 좋아, 기술 좋아? 기술 좋아?
사회자님.
네?
네, made in China죠.
<laughs>
아, 네, 맞아요. 오케이.
야.
다음 포켓몬 바로 이겁니다.
뚜꾸리? 나 풀타입 두 마리라 불리하죠, 많이.
30,
<laughs> 31, 50.
43, 51.
그 정도까지 간다고, 이게? 진짜로? 맞아, 너?
그쪽 풀타입 두 개잖아. 나한텐 이득이거든.
커지세요?
자, 다음 포켓몬 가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45.
50.
오케이, 가지세요.
오케이, 50. 지나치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최용진아.
난 믿어. 막 쟤한테 순간이동 같은 거 넣어주실 거라고.
뭐야, 이거는?
안 좋다, 안 좋아, 안 좋아.
나쁘진 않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통, 거짓말통, 거짓말통.
나쁘진 않은데? <laughs>
넥스트, 넥스트.
도구.
자, 다음 포켓몬이 아니고 이번엔 도구네요.
누구, 누구?
자, 바로 이겁니다.
운석? 어?
책이긴 한데 이게 이름이 있어요.
뭔데요?
성체 교환권입니다.
성체교환권이라뇨.
그러니까
아, 진화당, 진화.
네, 최종 진화로 바꿔드립니다.
아, 최종 진화로 만들어준다. 애매하네, 이건 조금.
성체 만들어봐. 작은 고추 그냥 빡빡빡 그냥 다 불태워버리니까.
26.
30.
가지세요.
자, 다음 포켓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겁니다.
어?
이어롤. 이어로비인가?
네, 이어롭입니다.
이어로비, 애매한데?
10개.
<laughs> 11?
29.
30.
가져.
오케이.
어우, 진짜 미래가 보이는데
잠깐만.
저 지금 5마리에요, 둘기님.
나 이제 얻어야 되는데.
아, 나쁘지 않아요. 네, 지라치요.
지라치. 좀 가지실래요?
아닐 수 있어요.
<laughs> 저 10개요, 일단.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그래도, 환상인데.
아, 11개, 11개. 아이.
12개, 21,
나도 좀 가지자, 어?
30, 33.
32, 41.
오케이, 가지세요.
자, 다음 포켓몬 바로 이겁니다.
오!
갑주무사. 그거 뭐지 방금?
28. 왜?
뭔가 갑자기 확 올라온 것 같아.
아니야, 28.
38.
39.
안 사.
<laughs> 주세요.
<laughs>
자, 기술은, 아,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쉽게도.
오케이.
PC 좀 꺼낼게요. PC 써야 될 것 같아서, 금방. 왜 그러세요, 두기님? 저거 PC 써야 될 것 같아요. 왜요?
<laughs> 아니, 무시하면 안 돼요. 진정하시고.
건
아, 참. 아, 참. 약간 악타입?
어?
물타입 느낌인데, 나는?
알샥?
아, 참. 이런 느낌. 아, 참.
48, 50.
49. 가지세요.
바로 이겁니다.
개수, 오, 나쁘지 않아요.
아케오스.
갖고 있는 개수만큼 거셔야 돼요, 둘기님 아시죠?
혹시 대출 되나요, 여기?
<laughs> 이제 내가 알기로 한 세트 안 될 텐데.
네, 바로 꺼냈습니다. 이 친구 굉장히 커요.
저 봤어요. 너무 잘 보여요.
어?
오케이.
이 친구 왜 이렇게 커?
한 개요.
야, 잠깐만, 친구야.
한 개요.
친구야. 아니에요. 한 개 걸지 말아주세요.
한 개요.
<laughs>
41.
42?
나 주면 안 돼?
<laughs> 42개밖에 없어요? 41? 자, 저 47개요.
나 주면 안 돼? 나 없어.
47개요.
안 가자, 안 가자.
<laughs> 오케이. 레지기아스 주세요.
네.
오케이. 자, 기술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데.
오호, 역시 나쁘지 않아요.
자, 다음 포켓몬 바로 이겁니다.
마지막.
40.
아이언트. 48! 주세요.
돈 없잖아.
상자 봐. 내놔, 내놔, 내놔.
60.
<laughs> 얘 주작치지 마, 내놔.
<laughs>
내놓으라고. 내 상자 있는 거 꺼내지 마, 마. 아, 오랜만에 6대4 하네.
짜증.
기술. 아우, 애매해요. 일단은 얘는 못 데려가고. 자, 3, 2, 1 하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됐어요? 오케이. 오, 테오키스?
갑춘무사. 제가 벌레랑 물벌레, 물벌레.
물벌레, 물벌레.
어허. 물벌레.
만나자마자.
죽었어.
내가 알기로는 에스퍼가 벌레한테 약할걸? <laughs> 아키오스. 칼춤. 바로 칼춤. 에스퍼가, 맞네, 벌레한테 약하네, 두 배네. 오, 뭐야? 뭐 기술이야?
안 맞아?
아, 맞은 것 같아. 매우 모으는 기술인데, 힘 모으는 것 같은데? 아쿠아 브레이크.
모았어?
아, 메테오빔 피했는데? 뭐야? <laughs> 메테오빔 피했어요. 자, 다음. 지라치. 한 번 더 칼춤.
어이없네.
<laughs> 나도 어이없네, 지금. <laughs> 아마 텅비드 전용기인데, 한번 모았다가 쏘는 거예요. 그걸 피했어요, 지금. 공격 크게 올라갔고. 너 뭐 했니, 방금?
안 알려줌.
아니, 좀 알려달라고. 알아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하늘 박치기.
사녀 박치기? 그거 지금 또 안 맞은 거야, 나?
더우스네.
또, 아, 이제 맞았다. 아, 이제 맞네. 이제 맞네. 자, 다음. 연모아. 오, 아쿠아 브레이크. 칼춤 2스택이면 공격 4랭크업이에요, 지금 얘.
나 어떡해?
뭐야. 너 뭔 기 쓴 거야? 나 바꿨어. 바뀌어야 돼. 뭐야? 뭐 쓴 거야?
어?
뭐 쓴 거야? 나 교체돼. 뭐야?
플레어 드라이브.
플레어 드라이브인데 왜 나 교체되냐? 아! 쟤 그건가 보다. 위기 탈출인가 보다. 그 긴급 탈출 특성이. 아, 심한 마력. 오, 푸른 불꽃. 야, 버텨? 아, 아파, 아파, 아파. 야, 뭐 내야 되냐? 야, 사이코키네시스.
흥흥흥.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